지금까지 많은 악재들로 앞이 캄캄했던 이 업계가 점차 구름 속에서 강한 빛을 내고 있습니다. 아주 오랜 기간 업황 악화와 중국의 저가 공세로 고난을 겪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최근 마지막 적자와 유상 증자를 마치고 turnaround를 하는 업종입니다. 이러한 경기 순환주 같은 경우에는요, 업황이 최악을 지나 개선이 시작될 때 매수를 해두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지금보다 내년이 더 기대되는 이 업종, 오랜 기간 지속 적자로 인해 구조조정과 유상증자로 겨우 생명줄을 이어오다가 드디어 이제야 흑자로 돌아서면서 주가도 바닥에서 막 출발을 시작한 종목에 대해서 오늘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투자는 훈련이다. 주린이교관 주주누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업종은 바로 조선업종입니다. 현재 글로벌 경기 회복으로 선박 발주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에 따라 조선주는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전 세계에서 LNG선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며 조선사들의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전망이며 조선사들은 기술 개발에 투자를 하며 지속적인 경쟁력을 강화하며 한국 기업들은 글로벌 시장에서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안타증권 계좌 개설 이벤트를 잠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누나 계좌 개설 링크를 통해서 계좌를 개설하고 계좌에 주식 100만원 이상 거래를 하는 분들에게 선착순으로 2만원 상당의 치킨 쿠폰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에 힘입어 쿠폰 지급은 마감되었으나 유안타증권과 협의를 통해 치킨 쿠폰을 더 지급받았습니다. 주식도 거래하고 치킨도 먹을 수 있는 기회이니 이번 기회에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유안타증권을 통해 컨텐츠도 구상 중에 있습니다. 이 기회에 계좌도 개설해 두신다면 추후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댓글을 통해 링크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나의 관심 종목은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신중하게 투자하세요. 투자를 강요하거나 권유하는 채널이 아닙니다. 호황 조선주 실망이네. 한 달 만에 18% 뚝이라는 기사 제목에 기사 한 구절을 잠시 살펴보도록 할게요. 증권가 단기 조정 후 연말 회복 구간. 증권가에서는 단기 조정은 예상된 수준이라며 여전히 조선주 업황과 주가 흐름은 긍정적으로 흘러갈 것이라고 전망했다. LNG 운반선 수주고도 올려놓은 만큼 성장성은 충분하다는 것이다. 실제 삼성중공업은 최근 아시아 지역 선사와 3,508억 원 규모의 LNG 운반선 한 척 건조 계약이 체결했다. 조선 해운 전문지 트레이드 윈즈에 따르면 올해 1에서 3분기 전세계 LNG 운반선 발주량 44척은 지난해보다 줄었지만 발주량의 70%인 31척을 국내 조선 빅3, HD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이 수주했다. 올 4분기 카타르의 대규모 발주도 예정돼 있다. 카타르는 세계 최대 LNG 생산국으로 2027년까지 연간 LNG 생산량을 기존 7,700만 톤에서 1억 2,600만 톤으로 확대할 계획이다. 시장에서는 카타르 대규모 발주에서 40% 이상이 국내 조선 빅3가 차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이동원 신한투자증권 연구원은 조선주가 7월, 8월 상승세를 보였고 한화오션 유상증자 관련 영향이 조선주 전반에 퍼진 만큼 단기 조정이 불가피하지만 큰 영향은 없을 것이라며 내년 실적 개선과 선박 수주 상승 등으로 장기 수익성도 담보가 되는 상황이라 연말부터는 회복 수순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했다.
굿바이 저가 수주 조선 3사 11년 만에 동반 흑자. 국내 조선 3사가 올 3분기 나란히 흑자 전환에 성공할 가능성이 커졌다. HD 한국조선해양과 한화오션, 삼성중공업이 동시분기 흑자를 내는 것은 11년 만이다. 조선업계를 괴롭혀온 고질적 저가 수주 물량을 떨어내 앞으로 수년간 흑자 기조를 이어나갈 것이라고 전망이 나온다. 3년치 흑자를 사실상 보장받은 조선 3사의 주요 과제는 비용 절감과 차세대 기술 개발이다. 2014년부터 약 10년간 장기 불황을 겪은 터라 조선업계에서는 이번 호황에 체질 개선에 성공해야 한다고 보고 있다. 한화오션은 지난 5월 한화그룹에 인수된 이후 원가 절감을 제1과제로 삼고 수익성을 높이기에 주력하고 있다. 비용 절감 시스템을 어느 정도 구축한 HD 한국조선해양은 차세대 선박 기술을 확보해 기술 초격차를 유지한다는 전략이다. 삼성중공업도 기술 확보에 열을 올리고 있다. 이러한 흐름과 관점에서 오늘 첫 번째로 함께 살펴보고 싶은 종목은 삼성중공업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조선해양 부분, 토건 부분으로 사업 부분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조선해양 부분은 초대형 컨테이너선, LNG선, 원유 운반선 등 선박 및 LNG FPSO, FPU 등 해양 플랫폼을 건조 판매하고 있으며 토건 부분은 건축 및 토목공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 삼성중공업의 리포트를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16일 삼성중공업에 대해 수익 호선의 원활한 공정을 밑바탕으로 영업이익이 3개 분기 연속 흑자를 달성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 주가는 10,100원을 유지했다. 한국투자증권은 삼성중공업의 3분기 연결 매출액이 1조 9,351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38.2% 늘고 영업이익이 502억 원으로 흑자 전환할 것으로 추정했다. 강경태 한국투자증권 연구원은 수익 호선 위주 매출 믹스를 감안하면 경상적인 건조 마진은 흑자를 달성하는데 임금 협상 결과가 경영 계획에 부합하기 때문에 충당금 전입 가능성도 낮다며 2분기 일회성으로 이익을 걷어내도 3개 분기 연속 영업이익 흑자를 달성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설명했다. 이어 해양 상선 모두 가시적인 수주 일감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2024년 수주 모멘텀 또한 우수하다며 수주 외형 마진면에서 호실적을 이어가고 있는 삼성중공업에 대해 최선호주를 유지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조선주는 전체적인 호황기를 이루던 2007년 고점을 형성한 후 오랜 시간 동안 시장에서 소외되어 왔습니다. 물론 업황도 좋지 않았고 적자를 지속하면서 주가 또한 바닥까지 하락했습니다. 그로 인해 삼성중공업도 최악의 상황에 주가도 바닥을 형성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의 경우에는 이미 유상증자를 통해 먼저 주가가 조정받았다가 최근 흑자 예상으로 큰 폭으로 상승을 시도했으나 동종업계인 한화오션의 대규모 유상증자로 인해 주가가 조정을 받았습니다. 경기 순환주의 특성상 비슷한 특성을 가진 한화오션의 대규모 유상증자로 인한 주가가 조정이 삼성중공업에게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후에 탄력을 받지 못하고 하락하면서 삼성중공업 또한 깊은 눌림목을 형성했습니다. 주가가 바닥에서 출발하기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상승을 시도해도 항상 변동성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장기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면 눌림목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하면서 매집을 해나가는 투자를 한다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조선주는 삼성중공업 이외에도 조선 기자재 관련 종목들에도 관심을 갖고 있지만 주가가 아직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강세가 시작될 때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를 할 때 일정 부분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면 그 종목에 대한 투자 관심을 높여야 하는 시기는 주가가 시장에서 다시 강하게 주목받을 때입니다. 너무 급하게 마음먹으면서 지속적인 물타기를 하며 수량을 늘려나가기보다는 차분한 마음으로 일정 부분 보유한 수량을 갖고 보유하다가 시장에서 주목받아 다시 상승을 출발할 때 피라미딩을 하면서 수량을 늘려나가는 것이 성공 투자에 다가가는 지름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기업은 한화오션입니다. 종합조선해양 전문회사로서 사업 부분은 상선, 해양 및 특수선, 기타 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LNG 운반선, 유조선, 컨테이너선, LNG선 등 각종 선박과 다양한 해양 제품, 그리고 잠수함, 구축함, 군안함, 경비함 등 특수선을 건조하고 있습니다. 주요 종속회사인 한화 해양공정 유한공사는 선박블럭 및 부품을 제조하는 회사이고 연결 대상 종속회사인 한화오션 디지털은 컴퓨터 통합자문 및 시스템 구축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대규모 유상증자를 진행했죠. 한화오션 유상증자 주요 일정을 잠시 살펴볼게요. 권리락은 2023년 9월 22일, 신주 배정 기준일은 9월 25일이었습니다. 신주 인수권 상장일은 23년 10월 23일에서 27일이며 구주주 청약일은 23년 11월 8일에서 9일 이틀간 진행합니다. 일반 공모 청약일의 경우 23년 11월 13일에서 14일까지이며 신주 상장 예정일은 23년 11월 28일입니다. 1차 예정 발행가는 21,850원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일정 부분은 손절한 후에 일정 부분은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청약에 참가할 예정입니다. 기본적으로 유상증자는 악재로 작용합니다. 그로 인해서 주가도 많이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유상증자의 경우 자본 잠식을 막기 위한 방편이나 부채 상환을 위함이 아니라 투자 목적이었는데요. 2조 중에 9천억을 방위산업 업체를 인수하는 데에 사용했고 나머지 1조 1천억도 스마트 선박, 해상풍력, 스마트 야드 등 기술 개발에 투자를 하기 위함입니다. 한화오션은 우리나라 방산산업을 대표하는 한화그룹에 인수되어 방산 분야를 더욱더 시너지 효과를 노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방산 분야의 경우에는 우리나라보다는 해외 수출이 이익률이 좋은데 해외 방위산업체를 인수하게 되면 더 좋은 이익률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고 현재 국제정세가 신냉전 시기라고 할 만큼 불안감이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내년부터 저가 수주 물량이 모두 소화되고 제대로 된 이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장기적으로 충분히 주가가 재상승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기업들은 어두운 터널에서 이제 막 빛이 보이기 시작한 종목들입니다. 시장의 흔들림만 이겨낸다면 충분히 좋은 성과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이라고 판단합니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남은 저녁도 좋은 저녁 되시고요. 주주난 여기서 이만. 안녕.